윈스턴님 잠깐만 뒤로. 어.
나이스. 한조 짤.
나이스.
잠시만요.
또 파라네.
어디, 어디.
오케이, 나이스. 포탑 컷.
잠시만.
뒤에 토르 있어요. 뒤에 토르 있어요. 뒤에 토르.
확인, 확인. 뒤에 토르 있다. 뒤에 토르 있다. 뒤에 토르 있다. 옆에 있는데? 울베 쪽에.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에 또, 또, 톨딱이 또. 톨딱이, 톨딱이. 뒤에 톨딱이 있어요.
아, 파라.
톨딱이, 아직도 뒤에 톨딱이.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오, 뒤질 뻔했네.
파라 힘들 것 같은데 위도우 있어서 괜찮을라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위도우 잘 쏘는 것 같으면은 파라 내, 내리고 맥 같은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와. 위도우, 위도우, 한조.
윈 윈디가 같이 저 위도우 물러가요.
솜브라 났어, 솜브라.
윈디가 같이. 저 위도우 때문에 아나가 자리 못 잡으니까.
우리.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윈서님 뒤로.
음, 같이 못 날리겠어. 안 되네.
넌 강해졌다. 돌격해! 가벼운 부상이다.
얘네 탱 다 빠졌고. 그냥 기만 하면은 이길 것 같은데?
아씨, 리퍼. 화물에 리퍼.
확인.
아씨, 리퍼 개핀데 아깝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안녕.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얘는 나한테 맡겨.
오, 야, 일로 날라오네.
위에, 옆에, 옆에. 간판 뒤에, 간판 뒤에, 간판 뒤에, 간판 뒤에, 간판 뒤에.
뒤에 솜브라. 솜브라 힐 밴.
나이스.
맥크리 반피.
확인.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살아나. 이게 도움이 될 거다.
화물 밀어, 화물, 화물 신경 쓰지 말고.
잘 시간이야.
음, 밀었다 밀었다.
예.
치유 증폭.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일단 위도우님한테 줄게요.
파란데.
확인.
아깝다.
나이스.
파라. 어이구, 솜브라, 어이구, 솜브라, 해킹.
고통에서 배우거라.
메르시 잘랐어요.
확인, 확인.
오, 파라. 깜짝이야. 뒤에 솜브라.
파라 패치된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아프지? 뒤에 솜브라, 솜브라.
우리 디바 터졌어요.
리퍼, 리퍼, 리퍼.
아이고, 숨좀 괜히 있었다.
아니죠?
아까부터
너의 뒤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오케이.
이 층에 한조.
좋아요.
뒤에 이 층에 한조. 어이구. 아, 뭐.
저기에요.
아, 해킹. 환장하겠네.
붙었는데 뒤로 좀 빠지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 메르시 물려요.
음, 없어, 없어. 죽었어.
흥, 이 정도는 약과야.
뒤로 쭉, 뒤로 쭉.
음.
메르시 데려와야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디바님, 디바님 궁 있으니까.
어, 던지고 들어가야 돼, 던지고 들어가야 돼.
머리에 파라, 머리에 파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깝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
뒤에 봐요, 뒤에. 차만 보면 돼, 차만 보면 돼, 차만 밀면 돼.
치료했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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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또 어디서 때리는 거야? 아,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파라 컷.
치료.
화물 밀어요, 화물.
한조, 어, 오케이, 오케이. 한조 갖고 오는 거 봐. 아, 한조 아파.
내가 계속 치유해.
메르시 컷. 나이스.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 파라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laughs>
최고의 플레이.